안녕하세요, 장감독입니다. 오늘은 이전 컨텐츠에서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DJI 포켓3 튜토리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이 DJI 포켓3는요, 대다수의 기능을 포함하고 있지만 일부 진짜 필요하지 않다, 몰라도 된다 하는 기능들은 빠진 점 미리 이야기 드리고요. 바로 DJI 포켓3 사용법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체를 처음에 구매를 하게 되면요, activation이라고 활성화를 시켜야 되는데요. DJI 제품이 생소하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DJI 제품은 드론과 카메라 모든 것들이 activation이라고 해서 본인 아이디로 계정을 가입한 다음에 활성화를 시켜야 됩니다. DJI 포켓3 같은 경우에는 DJI 미모라는 앱을 통해서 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고 핸드폰으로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DJI 미모 앱을 설치를 해 주시고요. 이렇게 블루투스와 와이파이를 켭니다. 포켓이 켜져 있고 미모 앱이 켜져 있으면 자동으로 인식을 해서 연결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안내에 따라서 기체 활성화를 시키시면 됩니다. 이렇게 activation을 시키고 나면 구매한 다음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펌웨어입니다. 이 펌웨어 업데이트는 앞서서 말씀드린 미모 앱에서 데이터가 연결이 돼 있다면 누구나 쉽게 터치만으로 펌웨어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알아야 될 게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이 켜진 화면에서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은 기체에 대한 설정이 나오고요. 아래에서 위로 올리면은 해당 영상, 해당 사진에 대한 해상도 등의 설정이 나오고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화면을 드래그를 하면은 노출, 화이트 밸런스, 글래머 효과 등 다양한 카메라의 촬영, 제어하는 게 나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하면은 촬영된 결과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기본으로 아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디스플레이나 세팅에 대해서 설명을 들으시는 게 가장 이해하기가 좋습니다. 기체가 준비가 되면 언제든지 촬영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 준비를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이 micro SD 카드인데요. micro SD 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단에 보이는 DJI에서 추천하는 이 SD 카드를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샌디스크 익스트림 프로를 사용을 합니다. 이 SD 카드를 기체 옆면에 눌러서 꼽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준비가 끝났고요. 이 바탕화면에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알아볼게요.
이 위에 제가 SD카드를 넣었기 때문에 녹화 가능 시간이 나옵니다. 하고서 1시간 2분 녹화 가능하다고 되어 있죠. 지금 4K 60프레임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제가 4K 30프레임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왼쪽 위에 보면 녹화 가능 시간이 1시간 23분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4K 60프레임이 영상이 무겁기 때문에 아무래도 촬영 시간이 더 줄고요. 4K 30프레임이나 24프레임은 조금 가볍기 때문에 녹화 시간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 프레임의 개념은 사진의 개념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어렸을 때 책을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빠르게 넘기는 걸 해봤잖아요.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진을 빠르게 넘기는 그런 베이스랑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24프레임이라는 거는 1초에 24장의 사진이 찍히고요. 30프레임은 1초에 30장의 사진이 찍힙니다. 그래서 60프레임이면은 24장하고 30장만 있으면 되는데 30장이나 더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슬로우 모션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역동적인 촬영이나 다이나믹한 촬영을 할 때 60프레임 세팅을 하고요. 120프레임은 또 그거보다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슬로우 모션 촬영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촬영 가장 중요한 게 노출이잖아요. 노출은 카메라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지금 보게 되면은 오토로 되어 있습니다. 자동으로 알아서 노출을 잡는 거죠. 근데 자동으로 노출을 잡을 때 제가 카메라에 든 가장 큰 불만이 ISO, 셔터 스피드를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ISO를 제어할 수가 있어요. 최저 50에서 최대 100까지 해라, 뭐 최저 50에서 최대 200까지 해라, 이렇게 제어를 할 수가 있고요. 그거에 맞춰서 셔터 스피드를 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마음에 안 드신다 하면은 옆에 있는 M을 누르면 매뉴얼로 세팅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셔터 스피드와 ISO 설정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그 옆에 WB라고 되어 있는 건 화이트 밸런스인데요. 몇으로 놔야 되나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요새는 auto white balance를 굉장히 잘 잡습니다. 그래서 AWB, auto white balance로 잡는 것도 좋고요. 근데 화이트 밸런스가 촬영 중에 바뀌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금 고정해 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지금 AWB auto로 놨다가 M으로 바꾸면 고정이 되면서 괜찮은 화이트 밸런스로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에 있는 거는 글래머 효과라고 하는데요. 좀 더 턱선이 아름답고 뭐 눈이 크게 이렇게 설정하고 싶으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러고 싶은 경우들이 간혹 있는데 그런 뷰티 모드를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의 단점은 앱을 연결을 해야만 미리 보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마트폰을 미모 앱에 연결을 하고요. 여기 beauty mode ON으로 되어 있는 거에 조정을 하면 되는데요. Tone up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하게 되면은 얼굴 톤이 바뀌는 게 보이죠. 립스틱, 입술을 빨갛게 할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100까지 하면은 입술이 굉장히 빨개지죠. 이렇게 하니까 되게 약간 팽현숙 닮았네요. 나.
아무튼 이렇게 과하게 하면은 좀 심해지고요. 단점으로는 녹화를 하면서 제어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다른 단점으로는 이렇게 해서 되게 영상이 마음에 들다 싶으면 SD카드에 저장이 되는 게 아니고요. 휴대폰을 연결을 해서요. 이 휴대폰에서 효과가 적용이 된 것을 재생을 해서 이렇게 다운로드를 눌러서 스마트폰에서 다운을 받아야지만 이 글래머 효과를 쓸 수가 있습니다. 좀 번거로울 수가 있겠죠. 그 다음으로는 배터리 아래에 있는 이 1.0 곱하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평상시에는 조이스틱을 이렇게 움직이면 짐벌 헤드 부분이 회전을 하는데요. 이 부분을 터치를 하고 나서 짐벌 헤드를 이렇게 조이스틱을 당기면은 디지털 줌으로 확대가 됩니다. 다만 디지털 줌 같은 경우에는 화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디지털 줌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 아래 카메라 모양의 회전하는 그림이 있는데요. 이걸 누르면 셀피 촬영을 할 때 빠르게 짐벌이 180도 회전을 합니다. 그리고 나를 찍다가 앞에 찍어야 될 게 있을 때 똑같이 터치를 하면 바로 다시 정면을 보고요. 이 조이스틱을 세 번 눌러도 똑같은 기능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왼쪽 아래 카메라 모양이 있는 겁니다. 파노라마, 사진, 동영상, 저조도, 슬로우 모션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파노라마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파노라마 촬영을 해주기 때문에 그냥 놓고서 촬영 버튼만 누르면 돼요. 굉장히 쉽죠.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내가 파노라마를 움직이면서 촬영을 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알아서 촬영을 해줍니다. 카메라 설정이기 때문에 아래에서 위로 화면을 드래그를 하면 180도냐 3 곱하기 3이냐가 나오고요. 카운트다운 몇 초로 할 거냐가 나옵니다. 그 다음으로 사진 이런 세팅도 모두 동일한데요. 다만 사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DJI 포켓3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렇게 구도를 잡을 수가 있는데요. 포켓 같은 경우에 구도를 잡기도 되게 어렵고요. 세로로 사진을 촬영을 하겠다고 이렇게 바꾼 다음에 이렇게 앵글을 바꾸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기 때문에 DJI 포켓3로 사진 찍는 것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동영상 모드죠. 동영상 모드 같은 경우에 이미 설명을 다 드렸는데요. 아래에서 위로 올려서 해상도 설정을 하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해서 노출이나 화이트 밸런스, 글래머 효과 등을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있는 저조도, 슬로우 모션 같은 경우에는 방금 동영상하고 똑같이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카메라 헤드 짐벌 방향 위에 여러 방향이 있는 게 있는데요. 맨 위에 있는 게 얼굴 자동 감지로 해서요. 화면을 회전을 하게 되면 가장 가까이 있는 얼굴을 액티브 트랙 하는 거고요. 그 밑에 있는 다이나믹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피사체를 3분할로 놨을 때 내가 원하는 위치에 피사체를 위치를 하게 해서요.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하게 되면 이 자리를 기준으로 액티브 트랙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촬영할 때 뭐 화면의 황금 비율 이런 얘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화면에 피사체를 놓고서 액티브 트랙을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아래에 있는 스핀 샷 같은 경우에는 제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더치 앵글이라고 해서요, 이렇게 터치 한 번으로 화면이 회전하는 짐벌 기능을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이 기능들까지 이용을 하면 조금 더 손쉽게 내가 원하는 멋진 영상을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드래그 했을 때 기본적으로 세팅하는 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람 모양은 지금의 했었던 설정을 커스텀 기능으로 넣을 수가 있어서 바로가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거 같은 경우나 세 번째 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터치를 해보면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번째 사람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는 이렇게 화면을 회전을 했을 때 액티브 트랙으로 내 얼굴을 잡아주거나 하는 기능이고요. 그 다음으로 왼쪽 아래 다섯 번째에 있는 거는 우리가 아까 메모리 카드를 포맷을 했거나 기본적인 세팅을 이곳에서 변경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셀피를 할 때 화면이 좀 좌우 반전이 플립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것도 이곳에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이렇게 짐벌이 사진이 회전하는 모양이 있는데요. 이것을 터치를 하게 되면 세로 모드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굳이 이용하지 않고요. 그냥 화면을 세운 다음에 계속 이거를 눌러서 세로 모드 촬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마지막에 두 번째에 있는 게 사람 모양으로 있는 게 짐벌 회전 속도인데요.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면 짐벌을 빠르게 회전하는 순간이 있어요. 이렇게 짐벌이 따라오게 되는데 느림으로 해놨을 때는 짐벌이 간 다음에 화면이 천천히 따라오고요. 빠르게 했을 때는 바로 같이 따라오게 됩니다. 이 속도를 설정을 해주시는 건데요. 기본으로 하시거나 느리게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 다음으로는 짐벌 모드인데요. 팔로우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짐벌을 숙이면 그대로 카메라도 같이 숙이고 들면 같이 드는데요. 틸트 잠금은 고개를 아래로 숙이는 것을 잠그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카메라가 따라 숙이지 않고서 틸트가 잠기는 거죠. 그리고 FPV 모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FPV 카메라처럼 이렇게 했을 때 자연스럽게 무빙이 기울어지면서 생기는 게 FPV 모드입니다. 틸트 잠금 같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는 특별하게 틸트 잠금 모드를 쓰지를 않고요. 옆에 있는 이 조이스틱 버튼을 누르고서 숙이거나 움직여도 틸트 잠금이 되기 때문에 굳이 틸트 잠금 모드가 아니라 조이스틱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리에이터 콤보에 함께 들어있던 마이크에 대해 알아보겠는데요. 이 마이크 같은 경우에 옆에 있는 전원 버튼을 누르면 전원을 켤 수가 있는데요. 전원을 켜면 DJI 포켓3하고 자동으로 페어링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크를 사용을 하면 되는데요. 전원 버튼 위에 이렇게 쇠사슬 모양처럼 있는 거 있잖아요. 이것을 눌러주면은 자동으로 포켓3를 녹화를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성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 자동 설정이 혹시나 마이크의 수음에 마음에 안 드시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화면을 드래그를 한 다음에 여기 설정 옆에 마이크 버튼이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아래로 내리면 gain 값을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마이너스 10부터 플러스로 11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것에 맞게 조정을 하고요. 마이크를 이렇게 테스트할 수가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제가 모니터링을 들을 수가 없는데요. 여기에 나오는 오디오 값만으로 음성을 조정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오즈모 포켓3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원래는 이 설정 방법하고 응용 촬영법까지 하나의 컨텐츠로 만들려고 했는데 설정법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상세하게 전달을 해드리기 위해서 컨텐츠가 조금 길어져서 다음 컨텐츠의 응용 촬영 방법을 나눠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